미쳤어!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랬겠어? 어?
싸우는 소리가 섬 반대편까지 들리겠어.
하! 다들 들으라지. 벤거버그의 예니퍼가 좀도둑이라고 말이다.
시끄러워, 드루이드. 훔친 게 아니고 잠시 빌린 거니까 다 쓰면 온전하게 돌려놓을 생각이었어.
하! 그거 참 고맙구만. 근데 어쩌나, 그 가면은 한 번밖에 못 쓰는 물건이네. 아무 쓸모가 없다고. 게다가 그게 이 섬채로 우릴 묻어버릴지도 모른단 말이다.
묻어버린다고 무슨 소리지?
말해주지 않던가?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신화에 따르면 질투심 많은 바다가 우로보로스의 연인을 삼켜버리자 연인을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생각을 견디지 못했고 그 가면을 만들었다네. 그 가면으로 그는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었지. 하지만 가면을 오직 한 번만 쓸 수 있었기에 그는 기다렸다네. 그리움이 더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커질 때까지 말일세. 가면에 대해 알게 된 바다는 물론 가만히 있지 않았지. 누구든지 그 가면을 사용한 자는 바다의 분노를 맛보게 될 거라 했다네. 복수심에 빠진 바다가 모든 대지와 산자를 쓸어버릴 걸세.
그럼 가면을 쓴 적이 없는 건가?
그래, 하지만
그럼 어떻게 쓰는지 뭘 하는지도 모른단 건가?
알아. 신화에 다 쓰여있네.
자네는 신화를 믿나?
무지한 자들은 신화의 중요성을 모르네. 근데 지금 신화 얘기가 왜 나오는 건가? 도둑질이 문제인데.
시리를 위한 거야.
도둑질일지 몰라도 시리의 목숨이 달린 일이기도 해.
나도 그 아이를 몹시 걱정하고 있어. 그래서 다른 방법을 제안했는데 예니퍼가 듣질 않았네. 다른 방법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말이야. 바로 결과를 보고 싶어서. 하여튼 성질머리하고는
그렇긴 하지. 그래도 이번만큼은 이유가 있었어.
무슨 결과를 초래할지도. 뭐, 방금 뭐지? 안 돼. 예니퍼가 가면을 쓴 거야. 빨리 따라오게. 가면의 힘을 차단해서 무력화해야 돼.
뭐야?
게롤트, 조심해!
진짜. 방금 뭐였지?
유니콘이잖아.
장난치지 마. 얜 포글렛이잖아. 왜 여기 있는 거냐고.
가면의 힘이 놈들을 소환한 거야.
에르미온은 가면이 재앙을 불러올 거라던데.
그럼 에르미온이 있어서 다행이네. 곧바로 막아줄 테니까.
그냥 안 넘어갈 것 같던데.
괜찮아. 그러라지.
다음은
사고 치는데 뭔가 있어.
가면은 과거를 드러내지만 특정한 장소만 가능해. 과거에 강력한 마법으로 각인이 남은 장소. 바다.
이걸 쓰라고?
그래. 난 네 눈을 통해 볼 수 있게 주문을 걸 거야.
또 내 생각 읽으려고.
왜 싫어?
아니?
어차피 네 마음대로 읽잖아.
왜 별로 나쁠 거 없잖아. 가자. 첫 번째 지점을 찾아놨어.
여기야. 이제 가면을 써봐.
뭐 주의할 건 없어.
제대로 다 볼 때까지 버리지 마. 멀리 가지 말고 텔레파시가 끊길 수도 있어.
뭐지? 포털인가?
두 사람이 거기서 나왔어.
한 명은 시리야.
어떻게 알아?
움직임이 위쳐 같거든. 저쪽으로 간 것 같아.
가자. 다음 지점을 찾아.
아, 예니퍼.
끝이다! 가면을 써. 조심해!
뭐였지?
아주 강력한 마법 폭발이야. 그 반향까지도 위험할 정도로. 분명 그게 숲을 파괴한 원인이겠어.
그런데 시리와 동료는 다치지 않고 멀쩡히 도망쳤어.
어디로 갔는지 보자.
음침하군. 마음에 안 들어.
나도야.
폭발이 있었을 때 주변에 있었다면 살아남기 힘들었겠군.
무슨 생각하는지 아는데 괜찮아. 시리는 자기 몸 정도는 지킬 수 있어. 준비됐어? 가면을 써.
시리를 추적한 자가 있어. 시리가 다쳤을지도 몰라.
다른 포탈을 통해서 도망쳤어.
추적할 수 있어.
마법의 흔적이 벨렌이야.
시리의 동료가 어디로 도망쳤는지 알아낼 수 있겠어? 근처에 포털이 있을 거야.
내가 찾아볼게. 이리 와.
벨렌을 하고? 벨렌으로 다시 가야 돼?
가면을 써.
잘 싸우네.
적을 강력한 마법으로 밀어내고 포털을 통해 도망쳤어.
마법사인가?
아무래도 시리의 동료와 시리에게 부상을 입힌 자야.
어떻게 알지?
글쎄, 근거에 따른 추측일 뿐이지. 둘 다 이전의 환상에 나타났잖아.
강력한 동료가 생겼군. 시리와 함께 있던 마법사는 어디로 갔지?
음. 그의 흔적도 벨렌으로 이어지고 있어. 하지만 포털 목적지 좌표가 시리의 것과는 달라. 마법 폭발에 공간 이동이 왜곡됐을 거야.
아, 벨렌에서 키이라 메츠를 만났나? 우연인지 키이라가 시리를 찾는 마법사를 만났다고 했거든. 둘이 동일 인물인 것 같아.
누군지는 모르지만 점점 흥미로워지는데?
마법 공격을 당한 자에게 단서가 있을지 몰라.
날이 개는데?
에르미온이 폭풍을 잠재우고 있어.
그렇다면 와서 또 떽떽거리겠네.
이제 만족하는가? 너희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봐! 시리를 찾는데 도움만 된다면 니들은 사람 목숨이라도 제물로 바치겠다는 건가?
인정해. 아무 일 없었잖아.
진정하게 폭풍은 잠잠해졌어. 자네가 사태를 잘 수습했잖아.
이게 나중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누가 아나?
그만 좀 해. 가면 줄 테니까.
이젠 쓸모없어. 기캐야 재떨이로나 쓰겠지 뭐. 그래도 뭔가 알아낸 거라도 있겠지.
어,
너 말고 게롤트한테 한 거야. 넌 나중에 보자. 그래서
강력한 저주가 시전된 것 같네.
음, 숲에서 벌어진 일을 생각하면 그럴듯한 이야기야. 누구 짓인지 알겠나?
아직은 포털을 통해 시리가 여기 왔었어. 어떤 마법사가 같이 있었고 뒤를 쫓던 자들과 싸우다가 시리가 다쳤는데 다행히 빠져나갔어.
어디로?
벨렌, 마법사가 포털을 열어주고 시리를 공격한 자와 싸웠네.
그래서 그게 다야?
뭔가 흥미로운 걸 찾은 것 같아. 한 가지만 더 조사하겠네.
속에서 그는 저쪽으로 날아갔어.
나무 아래에 뭔가 있어. 이것 좀.
알았어.
갑옷이 깨끗해. 피도 긁힌 자국도 없어. 시리의 친구는 뭐라고 했지?
증발됐다고 했지.
아주 정교한 갑옷이야. 만듦새가 낯설군. 어디서 만든 물건인지 모르겠는데.
그야 와일드 헌트 기수의 갑옷이니까.
뭐? 그게 사실이군. 와일드 헌트, 설마 했는데. 힌다스피알에도 왔다지. 대체 뭘 원하는 건가?
시리를 찾고 있어.
대체 왜?
어, 얘기해줄게.
시리는 고대 혈통을 가졌어.
음, 그렇지. 그 아이의 혈통은 라라 도렌에서부터 이어진 거니까. 그 가문 여성들이 비범한 능력을 가졌던 것도 그 때문이고. 하지만 그게 그렇게나 중요한가?
시리는 극히 이례적인 존재야. 다른 세계로 여행할 수 있거든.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
아?
그게 와일드 헌트가 시리를 원하는 이유고, 와일드 헌트가 힌다스피알에도 나타났었다고 했나?
글쎄, 아드스켈리그의 마법 폭발이 일어나고 이 주는 좋게 지났을 때였네. 해질녘 눈보라 속에 악령이 로포텐을 침공했지. 그 해에 벌어진 가장 이상한 사건이었네. 주민들이 말하길 악령들이 집안으로 들이닥쳐 반항하는 자들을 모조리 죽이고 악마같이 웃으며 내륙으로 향했다네.
살아남은 자는
여자 열 명 정도의 늙은이 하나.
아, 힌다스피알로 가봐야겠어.
로포텐 근처의 해안가에서 기다릴게.
그냥 지금 당장 같이 가도 되잖아.
넌 포털이라면 질색하잖아.
포션을 마시는 것도 싫어해. 마셔야 하니까 마시는 거지.
흠, 필요 없을 때도 잘만 마시던데 뭐. 아무튼 알았어, 가자. 옆에 가까이 붙어.
행운을 비네. 뭔가 새로 알아내면 내게도 알려주고.